내 인생 내가 이해하고 싶다면 시수 같은 인생, 사주는 인생을 보는 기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서순향 원장입니다. 해경원 해경철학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 수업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특강도 나갔고 또 개인 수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은 10천간과 12지지 22가지 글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주 명리학 수업을 시작하시는 여러분, 삶의 흐름을 알고 싶으신가요? 사주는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려주는 지혜의 학문이 사주명리학입니다. 어렵게 느끼시겠지만 함께하면 분명 재밌고 흥미로울 거예요. 사주명리학은 내가 재물복이 있냐, 배우자 복이 있나, 부모 복이 있나, 취업운이 있나, 그리고 또 여러가지 자녀복이 있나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사람과의 관계와 운의 방향, 나의 장단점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주팔자는 8글자를 읽고 해석하여 적용하는 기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누구나 인생에서 선택의 순간들을 만납니다. 진로, 인간관계, 결혼, 건강, 운의 흐름까지. 사주는 단순히 운을 맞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이해하고 타인을 돕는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처음엔 용어도 생소하고 낯설지만 배우다 보면 어느새 익숙해질 것입니다. 연간, 연지, 월간, 월지, 일간, 일지, 시간, 시지 8글자로 이루어진 게 사주팔자이고요. 12지지 중에서 24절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4절기에 내가 어떤 일주로 태어났냐에 따라서 240가지의 성격이 나타나고요. 또 사주팔자는 음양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사주명리학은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배워가다 보면 어느 순간 사주가 이렇게 재밌는 거여서 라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삶의 질문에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첫걸음을 내디뎌 볼까요? 오행의 상식상극으로 이루어졌는데요. 모든 분들이 전화로 이제 얘기하시거나 질문을 해요. 언제까지, 어느 기간까지 공부해야 할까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익혀야 될 게 2년에서 2년 반 정도는 알아야 되는 부분들이라고 하면 왜 그렇게 길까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느 학문이든 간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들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본인들이 스스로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연습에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질문은 한문을 많이 알아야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 그렇게 한문을 많이 안 알아도 기본적인 한문만 알고 있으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익히는 거는 좀 괜찮습니다.
인생이란 정답이 없습니다. 연습할 수가 없고 매 순간 선택해야 되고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기쁨, 슬픔, 즐거움, 사랑 등이 있습니다. 욕심이 강하면 화를 부르고 길흉화복이 교차합니다. 평범한 것이 가장 힘든 것이고 남과 비교하게 되고요. 착각하고 삽니다. 삶을 이해하는 도구가 사주명리학이고요. 자신을 깊이 바라보게 할 수 있는 학문입니다. 또 서로의 관계의 언어이기도 하고요. 사람의 마음을 품는 공부입니다. 또 지식을 넘어서 지혜로, 상담을 넘어서 공감으로 이어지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한국에서 사주명리학자가 수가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장점으로는 높아진 관심과 경제적 이점, 문화보존, 개인적 안내 커뮤니티를 구축해서 본인의 경제적 이점을 취득할 수 있고요. 단점으로는 이게 과연 맞을까 회의론이 많이 있고요. 또 상업화가 너무 되어서 너무 상업적이지 않나 이런 단점도 있고요. 또 공부를 갖다가 깊이 있게 하지 않으신 분들이 뭐 이렇게 상담을 한다든지 가르친다든지 해서 잘못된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요. 윤리적으로 너무 의료 있게 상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의존을 우리가 하면 안 되겠죠. 한국의 사회명리학자 수는 추정된 수치로는 수천 명, 수만 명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수십만 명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동 영역은 개인 상담이나 온라인 상담 등의 다양한 활동을 하고요. 사회적 인식과 영향력도 지금 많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판적 분석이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다고 많이 비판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개인적 통찰력에 의해서 삶의 방향성을 찾는 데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분도 계시고요. 사주명리학에 대한 관심이 낮고 영향력이 미미하다고 하는데 문화적 수용으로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해경원 서순향 원장은 다양한 상담과 소통 이야기들로 해서 많은 데이터로 여러분들을 상담하고 있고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주는 좋은 사주, 나쁜 사주는 없습니다. 운에서 길과 흉이 교차하기 때문에 좋고 나쁨이 있을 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주명리학 수업 기초, 초급, 중급, 고급, 실전반, 또 통변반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